요금 미납으로 정지된 상태라 주말에는 방법이 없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하지만 선불폰 개통은 주말에도 가능한데요. 매일 아침 8시부터 밤 9시 50분까지 가능. 요금만 먼저 충전하면서 쓰는 방식이라 신용이나 미납 이력 상관없이 유심칩만 바꿔서 무약정으로 쓰면 되는데요. 자, 그럼 편의점에서 선불유심 사는 방법과 셀프 개통 순서는 이 영상 끝까지 따라하시면 바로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내가 통신 미납 중일 때 어떤 유심칩으로 구매해야 될까요? 요금 미납은 전혀 상관없고요. 휴대폰 그대로 쓰려면 할부금 미납 중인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SKT폰이나 할부금 없는 공기계면 KT나 LG 유심으로 구매하셔야 되고요. KT 할부금 미납 단말기면 LG로 구매하셔야 되고 LG 할부금 미납 단말기면 KT로 구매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통신사를 정했다면 이제 가까운 편의점에 가셔서 여기 사진에 있는 같은 종류로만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유심칩만 구매하시면 셀프 개통은 정말 쉽게 끝낼 수 있어요. 휴대폰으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켜고 n텔레콤을 검색합니다. 구매한 유심 통신사에 맞게 KT 유심 샀으면 멤버십 K망을 다운받고 LG 유심 샀으면 멤버십 L망으로 다운받아주세요. 미납 번호는 소유권이 없으니까 신규 개통 누르고 체크박스는 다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보이시죠? 여기엔 저희 오토텔레콤 대리점 코드 숫자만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 밖 별표선이 보이면 맞게 입력하신 겁니다. 다음 선불로 선택. 이제 간편 인증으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시면 되는데 간편 인증이 막혔으면 가까운 제휴 매장에 방문 개통 도움드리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요. 내 명의로 개통하는 거니까 선불이라 미리 체크된 부분만 빼고 아래 빈칸을 순서대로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연락처 부분에는 내 기존 번호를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 번호 채번 단계에선 내가 쓰고 싶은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뒷번호 4자리를 적고 그 중에서 원하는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편의점에서 구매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KT 선불폰으로 진행하는 분들은 구매한 KT 유심 뒷면에 8982부터 시작하는 숫자들 보이시죠? 맨 뒤에 있는 알파벳 하나만 빼고 8982부터 시작하는 19자리 숫자 전부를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LG 선불폰으로 진행하는 분들은 구매한 LG 유심 뒷면에 알파벳 한 자리부터 숫자 4자리까지 모델명 5자리를 유심 모델 코드에 적으시면 되고요. 일렬 번호 5자리에서 8자리 숫자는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요금제 선택하라고 보이실 텐데 요금제 표 보시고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로 선택해서 30일 단위로 원하는 기간 동안만 충전하면서 쓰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쓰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선불 396 요금제인데요. 통화, 문자 무제한, 데이터는 기본 10.3기가를 다 써도 3Mbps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속도고요. 대중교통 한 번 타는 비용도 안 되는 하루 약 1,300원 정도인 월 39,600원입니다. KT는 하루 약 1,500원 정도인 선불 459 요금제도 있으니까 요금제표 중에서 원하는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는데요. 동의서는 선택사항이니까 그냥 다음 단계 눌러서 넘어가시고 이름이랑 사인만 바르게 정자로 적어주시면 이제 개통 신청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개통 신청이 끝나면 아직 신청만 된 거니까 마지막으로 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개통 활성화 요청인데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오토텔레콤 카카오 채널이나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한테 개통 활성화 해달라고 꼭 말씀해 주셔야 빠르게 체크해서 승인해드리고 다음으로 유심 끼워서 어플에서 충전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개통 활성화 요청 꼭 잊지 마세요.